자, 오늘은 후반부도 정치 소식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김병준 전 국민의힘 상임선대위원장 나와 계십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선대위는 <laughs> 해산이 됐고 선대본부로 개편이 됐죠?
예. 예.
어떻게 지내십니까?
좀 편한 마음으로 지내고 있습니다. <laughs> 약간은 공식적, 예.
그러니까요. 공식적인 직함은 지금 없으신 거잖아요.
그러나 이제 어차피, 원래 제가 이제 후보에게 원래부터 이야기 드리기를 좀 선대위에 들어가지 않고 외곽에서 좀 조언이나 하고 그랬으면 좋겠다 했는데 그렇게 됐습니다.
후보는 그럼 자주 만나고 계시고요.
만나지는 못하고 있고요. 지방 일정 그다음에 일정이 바쁘니까 전화 가끔씩 합니다. 예.
그렇군요. 선대위가 선대본부로 슬림화됐고 변화를 좀 체감하십니까?
예.
선대본부 안에 계시진 않지만.
예, 좀 변화가 있죠. 아무래도 이제 가장 큰 변화가 제가 계속 주장했던 게 후보 중심성. 후보가 눈에 띄고 좀 다른 분들은 좀 적게 보여야 되는데 그게 계속 깨져 있었거든요. 그런데 지금 선대본 체제로 가고 난 다음에 역시 이제 후보가 아무래도 좀 중심적인 위치에 딱 서는 듯한 기분이 있습니다.
어떤 문제 때문에 그동안은 그게 잘 안 됐을까요?
결국은 이제 선대위원장들이 쭉 있고, 또 이제 그 선대위를 구성하는 단계에서부터 누가 들어온다, 안 들어온다, 그 다음에 또 누가 나갔다, <laughs> 들어왔다 이러는 과정에서 그런 이슈들이 다 전부 이 후보를 다 가려버렸거든요.
네.
예, 그런 요소가 좀,
특히 이제 이준석 대표와 의견 충돌이 좀 있는 과정에서는 이른바 윤핵관, 핵심 관계자, 이 단어가 굉장히 많이 오르내렸잖아요.
예. 윤핵관이라는 데 대해서 우리가 좀 달리 생각할 필요가 있어요. 선거는 후보의 핵심 측근들이 원래 주가 돼서 치르는 겁니다. 그런데 거기다가 이제 윤핵관이라고 하니까 굉장히 없애야 될 사람들이 있어가지고 그런 것 같은데 어느 캠프 없이 오히려 선거가 외인 부대가 돌아서 치르는 게 아니고요. 후보의 그 뜻을 잘 아는 사람들, 그러면서 역량이 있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이제 중심이 돼서 정치 생명을 걸고, 또 심지어는 소송, 참 고소 고발 수없이 당할 그런 각오를 하고 뛰는 게 이게 선거거든요. 그래서 얼마나 잘했느냐 못했느냐의 문제지 윤핵관이다 핵심 관계자가 적극적인 역할을 한다. 이거 자체를 가지고 프레임을 씌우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측근의 역할 자체가 축소될 수는 없다.
예.
근데 다만 그거 아니겠습니까? 당의 공식 조직, 직함을 가진 사람들이 의견을 제시하고 공식적으로 논의하고.
당연하죠. 그때 윤핵관이라고 이제 이야기 나오는 사람들 중에 물론 이제 선대위 바깥에 있는 사람도 있었지만 대부분 선대위 바깥에 있는 사람들은 역할을 안 하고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그 논란 자체가 좀 과장된 측면이 있다.
과장되고 그다음에 선거에 대통령 선거의 그 본질에 벗어난 이야기입니다. 그 대통령 선거는 후보의 핵심 인사들이 주동이 돼서 치르는 겁니다.
알겠습니다. 어떤 의견이신지 알겠습니다. 자, 이제 지난 이야기 뭐 이 정도로 하고요.
예.
요즘에 돌아가고 있는 이야기를 좀 해볼까요? 저희 그래픽 만들어 놓은 걸 좀 올려주실까요?
예.
이준석 대표도 이제 다시 들어오고 그 다음에 최근에 보여주는 걸 보면 이렇게 짧은 메시지가 좀 많이 나옵니다. 메시지가 간결해지긴 했는데 설명이 좀 부족하지 않느냐 이런 비판도 있어요.
예. <laughs> 예.
어떻게 보십니까?
설명은 뒤에 이제 따라오면 되죠. 따라오면 되고 저렇게 짧게 나가면 이 짧게 나간 것에 대한 이제 아무래도 해석을 놓고서 이제 여러 가지 이야기가 나올 수도 있고 또 그다음에 저게 전파되기도 굉장히 SNS상에 전파되기도 굉장히 쉽고 그래서 상당히 임팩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근데 저게 무슨 뭐 어느 날 갑자기 그런 게 아니고요. 후보가 늘 이야기하던 게 그 좀 짧은 메시지 한 줄로 해서 탁 띄우고 그랬으면 좋겠다라고 제 기억으로는 상당히 제법 긴, 말하자면 오래 전부터 이야기를 해왔던 겁니다.
네, 그것도 그 복잡한 중층적인 선대위에서 잘 받아들여지지 않았던 거군요.
그렇지 않고요. 후보가 그렇게 하면 되는데 그렇게 하기로 결정을 한 거죠. 그러니까 늘 그렇게 마음을 먹고 있다가 어느 순간에 해보니까 길게 설명해도 별로 소용이 없더라. 결국은 한 줄로 딱 해서 나가는 게 임팩트가 더 있지 않느냐. 그렇게 판단하신 것 같아요.
네. 그 결론에 도달하기까지 2달이 걸렸네요.
아하, 글쎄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최근에 또 이런 것도 해요. AI 윤석열, 또 짧은 동영상 이용한 전략도 눈에 띕니다.
예. 예.
잠시 보겠습니다.
예.
AI 윤석열입니다. 내땡땡님 질문 감사합니다. 댓글에 동문서답하는 AI랑 저를 비교하시다니 참 슬픕니다.
그러면 안 되는 거잖아. 좋은 방법 없어요?
법인 차량 번호판을 일반 차량과 다르게 색상을 넣는 거예요. 연두색 어때요?
아하, 번호판 색상을 달리하자는 거죠?
후보님께 보고 드릴까요?
No no!
선조치!
보고!
네, 보고도 필요 없다. 선조치.
<laughs> 예.
이런 건 어떻게 보십니까?
예. 저는 간결한 메시지, 저는 좋아 보이고요. 예.
네.
뭐 상당히 메시지 전달에 성공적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최근의 흐름을 보면 여성가족부 해체, 이것도 짧게 메시지만 나갔고 전반적으로 2030, 특히나 20, 30대, 특히 20대 남성들을 중심으로 필요 이상으로 메시지가 집중되는 거 아니냐 이런 비판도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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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런 오해가 있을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연거푸 연이어서 이제 쭉 나왔지 않습니까? 그 뭐 군인들 최저임금 적용이라든가 뭐 그 다음에 여성가족부 폐지 이렇게 나왔으니까 있을 수 있는데 당연히 이제 그 여성에 대한 배려라든가 그다음에 시니어, 소위 그 나이 드신 분들에 대한 배려, 이 공약도 다 따라 나오게 돼 있죠.
순차적으로 나올 것이다.
예, 다 나오고 이미 또 나온 것들도 많고.
네네.
예.
알겠습니다. 내용적 측면에서도 왜 멸콩 논란도 있었잖아요.
예.
멸치와 콩, 그거 산 걸 놓고 이게 철진한 메카시즘이냐 이런 비판도 있었고요.
<laughs> 예. 예. 아, 예.
이 부분 좀 어떻게 보셨어요?
그러니까 그 단어 그 자체보다도 단어나 이제 뭐 어떻게 보니까 진짜 메카티즘이라든가 이런 것보다도 우리가 지금 문재인 정부의 중국과 그다음에 북한에 대한 굉장히 저자세, 그리고 필요 이상의 저자세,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런 부분에 대한 좀 적극적인 표현 아닌가, 그 정도로 생각합니다. 그 단어 그 자체에 너무 그 함몰될 이유는 없다고 생각하고요. 그런 저자세가 있는 건 틀림없는 거니까.
저자세가 있는 건 틀림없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비판으로 받아들여지길 바란다.
예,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예.
자, 근데 이제 윤석열 후보의 최근 공약을 보면 현금성 지원 공약도 상당히 많아요.
예.
보시면 그 임대료 지원이나 뭐 부모가 되면 1년 동안 매달 100만 원씩 지급하겠다 이런 공약도 있었고 평상시에 위원장님이 해오셨던 정책 방향과는 좀 다른 것 같기도 해서 이것도 좀 의견을 여쭤보고 싶네요.
우선 꼭 다르지는 않고요. 왜 그런가 하면 저도 역시 이제 말하자면 우리 그 사회비 지출이라든가 국가가 있어야 될 부분에 오히려 국가가 더 약하고 없어서 문제다라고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점에서 또 성장과 분배가 선순환하거나 같이 균형을 맞춰야 된다는 그런 점에서는 이제 제가 생각하던 거하고 지금 뭐 틀린 건 아니고요. 다만 저도 그런 이야기를 많이 듣습니다. 밖에서 지금 어제도 누가 너무 지나치게 그 현금 지원성 일종의 파퓰리즘적인 그런 공약이 많이 나가는 것 아니냐.
그러니까 야당에서 항상 여당을 공격하는 멘트 중에 하나였는데,
예, 이제 그렇게 나가는데 또 한편으로 보면 지금 우선 자영업자들에 대한 지원이라든가 이런 거 100조 원 뭐 이런 문제, 50조 원이든 100조 원이든 이런 문제는 사실은 굉장히 위기 관리라는 측면에서 해야 되고요. 그다음에 또 한편으로는 뭐 또 다른 우리 사회의 약자에 대한 거니까 저는 그거 자체가 그렇게 문제된다고 보지는 않습니다. 적극적으로 좀 설명을 하는 편이고요. 대신에 뭐는 우리가 분명히 해야 되는가 하면 자유시장 경제, 소위 성장 부분에 있어서의 규제 완화라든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아주 적극적으로 또 더 강하게 이야기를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그러니까 또 많이 비판하는 지점이 이런 부분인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 현금 지원이나 이런 이야기는 하는데 재원 조달 어떻게 할 거냐라고 질문하면 거의 항상 세출 구조조정을 통해서 크게 국채 발행이나 이런 거 하지 않고 할 수 있다.
예. 예.
이런 대답만 반복하거든요.
그게 아마 그런 점에서 지금 문재인 정부가 해오던 거라든가 좀 차이가 있을 것 같은데요.
윤 후보나 저 국민의힘 쪽에서는 지금 이 이야기는 단순한 세출 구조 조정 이것 이상으로 성장 정책을 통해서 세수의 확대 이런 부분도 들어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돈을 상당히 벌어들이는 것까지도 들어가 있지 단순히 어떤 세출 구조만은 아니다.
경제 성장이 이렇게 확대되면 세입도 당연히 늘어나니까
세입도 늘어나니까 그만큼 국가가 사회정책 쪽에 더 쓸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상당히 고민을 많이 했다고 제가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제가 받은 보고서만 해도 한 3개 정도가 되거든요. 어떻게 50조든 100조든 마련하겠느냐에 대해서 저는 그 보고서들 다 받아두고 1안, 2안, 3안을 다 받아봤는데 다 상당히 믿을 만하다. 진실성, 네, 합리성을 갖추고 있다 이렇게 봅니다.
내적인 합리성은 다 갖추고 있는 걸로 판단하시는군요. 네. 근데 홍준표 전 대표는 또 이런 비판도 SNS에 올려놨던데요. 백년 대계를 논해야 할 대선이 반장선거로 전락했다.
예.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laughs> 예.
너무 단순한 메시지들, 지원 메시지만 나가는 거 아니냐.
단순한 메시지들, 예, 단순한 메시지 나오고 큰 비전이 안 나간다고 그러는데 사실은 우리 눈에 보이고 먼저 보도되는 것들이 그런 것들입니다. 현금 지원성 뭐라든가 아니면 상당히 자극적인 것들이 이 표를 의식하기 때문에 나갈 수밖에 없죠. 그러나 그 이면에 조금 더 눈을 더 크게 뜨고 보면은 윤 후보 같은 경우에는 결국 시장 경제를 활성화시키겠다는 이야기, 그다음에 규제 혁파를 해서 하겠다든 이런 이야기들이 나가고 있거든요. 그게 뭔가 하면 일종의 거대 담론이죠. 그래서 거대 담론은 거대 담론대로 이해를 해주시고, 그다음에 지금 굉장히 그 표심을 바로 직접적으로 공략하기 위한 그 어떤 미니 공약이라든가 아니면 아주 보다 직접적인 공약은 그대로 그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좀 전에 50조, 100조 말씀을 하셔서 민주당은 일단 손실보상을 좀 두텁게 하자면 선거운동이 시작되기 전에 늦어도 2월 14일에는 추경안을 좀 처리하자 이런 입장이에요.
예. 네. 예, 예.
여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대응해야 한다고 보십니까?
이제 추경을 이제 후보도 추경 이야기를 했으니까 적극적으로 이제 반응을 해야 되겠죠. 다만 여당이면은 지금 우선 좀 정부를 먼저 설득 좀 해줘야 될 겁니다. 그래서 정부에서 결국 안을 만들어 와야 되는데 정부를 적극적으로 설득해서 안을 가져오면 되죠. 그러면 야당이 뭐 응하지 않을 이유가 없죠.
크게 반대할 이유는 없다.
예, 그렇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네. 윤석열 후보의 약속 중에 그런 것도 있었어요. 잠재 성장률을 4% 정도까지 끌어올리겠다.
예, 예, 예.
가능성이 있다고 보십니까?
저는 충분히 가능하다고 봅니다. 이제 다만 여러 가지 조건이 있죠. 예를 들어서 지금 현재의 우리 인력 양성 체계를 지금과 같이 두면 안 됩니다. 지금 완전히 이 개편을 하고 혁신을 하고 개혁을 해야 되고요.
그다음에 그것뿐만 아니라 산업구조조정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손을 대야 되고, 특히 규제 문제 같은 데 있어서 정부가 좀 더 적극적으로 규제를 푸는 쪽으로 성장 부분에 있어서 이런 것을 해주면 충분히 잠재 성장률을 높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정책 이야기를 좀 길게 해봤고 이제 선거판을 좀 이야기를 해볼까요? 네. 현재 대선 판세는 어떻게 보십니까?
가변성이 굉장히 높거든요. 지금 왜냐하면은 솔직히 말해서 후보나 당에 대한 충성심이 굉장히 약합니다. 표심이. 그래서 이게 어느 때보다도 그 이동의 가능성이 뭐 상당히 이제 고착화됐다고 하지만 역시 그 이동의 가능성이 아직도 크다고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뭐라고 딱 잘라 이야기는 못 하겠습니다.
승부처 혹은 고비가 있다면 어떤 걸 좀 꼽을 수 있겠습니까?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그 지금 결국 핵심적인 거는 뭐 이재명 후보 같으면 이제 얼마나 정말 진실성이 이제 뭐 확인할 진실성을 확인시켜 주는 거, 이런 게 큰 과제가 되겠고, 윤 후보 같으면은 지금 의사결정이 좀 느리다. 그 옛날 그 윤 후보의 모습이 아니다. 뭐 이런 이야기도 있거든요. 그런 거 극복해야 될 거고, 안철수 후보 같으면은 뭔가 좀 더 좀 적극적으로 그 지금 하여튼 표심을 더 강하게 잡아야 되는 이런 과제들이 있겠죠.
네.
네.
오늘 오후 들어서 관련 보도들이 좀 나와서 이건 여쭤보고 싶은데요.
예, 예, 예,
김건희 씨가 기자와 한 7시간 정도 분량의 통화, 이 내용이 아마 이번 주말쯤 방송을 통해 공개될 거다.
예, 예.
이런 예고 기사가 나왔고 국민의힘은 정치 공작으로 판단한다면서 법적 대응 방침을 밝혔어요.
제가 지금 드릴 수 있는 말씀은 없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우선 저도 이제 그 메시지 온 것만 지금 봤거든요. 그 내용만 이제 봤는데 이게 이제 과연 이제 팩트인지 아닌지 그거조차 지금 확인을 못했고, 만일 팩트라고 하면 상당히 당혹스러운데 당혹스러운 내용들이 있죠. 있어서 걱정이 되는데 과연 팩트냐 아니냐. 그 다음에 또 이것이 이제 정말 그 이렇게 뭐 그 녹취 과정이나 이것이 이제 정상적이었던 거냐 아니냐, 이런 법적인 문제까지 포함해서 여러 가지가 걸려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은 제가 말씀을 못 드리겠습니다.
일단 받아보신 내용만으로는 좀 당혹스러운 부분이 있다.
당혹스러운 부분이 틀림없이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좀 지켜봐야겠네요. 지금 지지율 추이 보면 안철수 후보 조금씩 올라가는 추세가 좀 있고 야당에서는 윤 후보 지지율이 빠지면서 일부 좀 가져간 거기 때문에 빠질 것이다 이렇게 좀 보시는 것 같아요.
예. 이제 상대적으로 그럴 수도 있겠죠. 그러나 또 보면 뭐 안철수 후보도 나름대로 상당한 그 자기 나름대로 정치적 기반을 가진 분이니까 또 나름대로 단단한 지지 기반도 있겠죠.
네.
그런데 저는 안 후보 지지율이 올라가는 것이 윤 후보한테 그렇게 불리하지만 않다고 생각합니다.
불리하지만은 않다.
왜냐하면은 조금 올라가면 올라가는 만큼 단일화의 가능성은 더 커진다.
이게 영 그 지지율이 낮을 것 같으면 안 후보가 단일화 협상이라든가 이런 데 응하지 않을 가능성도 있거든요. 근데 어느 정도 올라가고 나면 또 본인이 후보될 가능성이 좀 더 보인다, 더 크다고 싶으면은 아마 그 협상의 가능성은 더 커진다.
단일화는 아직까지는 변수로 보고 계시군요. 당연히 추진될 상수는 아니다.
그렇습니다. 지금은 양쪽 다 서로 이야기를 뭐 할 이유도 없고 또 해서도 안 되고 지금은 어쨌든 자기 캠페인에 지금 적극적으로 응하는 그런 상황 아닌가 봅니다.
알겠습니다. 시간이 지금 다 됐는데 선출직이나 이런 공직은 맡지 않겠다는 입장을 여러 차례 표명을 하셔서 대선 이후에는 어떤 거를 좀 해보고 싶으십니까?
<laughs> 예. 할 일이 많습니다. 제가 욕심이 많아가지고 이 정치나 아니면 행정을 하는 것보다도 더 큰 욕심들이 있어서
어떤 건지 말씀하시긴 아직은 어렵고요.
제 나름대로 하고 싶은 일들이 있습니다. 소위 말하는 요즘 흔히 말하는 임팩트 사업 같은 것도 한번 해보고 싶고, 그다음에 젊은이들하고 같이 미래의 정치인들을 키우는 일도 해보고 싶고 그렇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김병준 전 위원장 모시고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저는 내일 돌아오겠습니다. 4시엔 사사건건.